이 차 패션쇼 이따가 하자. 이따가. 이 차 패션쇼 하자고.
그지? 이쁘게 나.
아주 지금 딱. 초롱아, 나갈 거야? 아니야? 간식, 간식만 보고 있어? 그래서 초롱아, 이게 나름 너 그, 엄청나다?
어, 이건 저기야. 엠지세대. 응, 엠지세대 패션이야.
어? 꽤나 귀엽다?
그래, 야.
느낌 있어.
음, 패션이 아주 패션감이.
에스더블유 시즌 이십삼. 딱이야, 초롱아. 어때? 마음에 들어, 이 패션?
이쁜데?
이 턱받이 패션이야, 이거. <laughs> 턱받이 패션.
이쁜데, 초롱아?
이거 턱받이 패션이야.
오늘 패션쇼 하는 날.
초롱아, 나갈까? 이렇게 하고 나갈까? 산책.
그리고 초롱아, 잠깐만 이렇게 해서 또 귀를 한번 살짝 빼줘 볼게, 엄마가. 그러면 또 어떤 느낌인가. 귀를. 자. 아, 이거 목을 조르는 건가? <laughs> 초롱아, 이렇게 한번 해볼까? <laughs> 어, 이거, 야, 이거, 이거 괜찮다.
일꾼 스타일인데? 일꾼 스타일.
엄마를 보지 말고, 자.
여기 봐.
응? 초롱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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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
초롱아, 여기 봐봐.
간식 여기 있다.
초롱아, 여기.
초롱아, 여기, 여기, 여기 있다.
여기, 여기. 이거 봐, 이거 봐.
간, 아니, 얘야.
초롱아, 여기.
간식.
줄게, 이거 줄게.
이렇게 하는 거 보면 너무 연출하는 것 같아서 안 되겠네. 자.
어머. 얼굴을 보여주렴.
초롱아.
어디 던졌나 싶어가지고.
응, 응. 아니, 좀 어떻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없을까? 초롱아, 초롱아.
<laughs> 초롱아, 이렇게 찾아대. 지금 없어, 밑에. 여기 봐. 줄까? 우리 나갈까? 갈까?
응. 냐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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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
<laughs> 어머머머. <laughs>
초롱, 냐옹,
초롱! 어머머머, 갑자기. 그렇지! 딱이야, 지금.
초롱아.
초롱아. 얼굴만 보여주면 딱인데. 어머머머머.
아, 관심 너무 많이 안 되는데. 엄마가 해치는데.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
초롱아!
<laughs> 하나만 팔아주세요.
<laughs>
성냥. <laughs> 초롱아, 어야 갈까?
나가자.
초롱아, 산책 갈까?
초롱아.
산책 갈까?
갈까? 어머.
까?
갈 건가 봐?
말까? 오남리 갈까? 냉면 먹을까? 칼국수 먹을까?
뭐 먹을까?
백반 먹을까?
뭐 먹을까?
야, 안 보이잖아, 이게. 마, 마구라 쓴 게. <laughs> 그렇지, 마구라.
초롱아, 이거 봐. 마우라를 이렇게 썼는데 표정이 굉장히 지금 불량하네.
응, 울잖아.
나갈 거야? 산책 갈 거야?
나갈 거야?
빼주자. 이거 너무 오래 하고 있으면 애 이거, 이거 역재채기 할 수도 있어. 우리가 또 너의 건강을 항상 생각하는 사람이지. 자, 이번에는 초롱아. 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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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리. 응? 티아라야. <laughs> 응, 티아라 지연.
춤을 춰.
지연이야. 우리 초롱이 제일 이쁘네. 지연이.
초롱아, 나갈까?
아니, 봐봐.
나가자. 산책 가자. 나가자. 산책 가자. 어? 언니 보러 갈까?
술주정배 술주정배.
<laughs>
술주정배.
아이고, 이뻐. 정말 이쁘다. 이 예쁜 옷 입고. 크리스마스 모자 쓰고, 그치? 짜짜짜짠. 짜짜짜짜짠. 짜짜짜짜짠. 초롱아. 어, 엎드렸어요? 어머, 이뻐. 정말 이번 미용은 역대급이에요. 이거 봐. <laughs> 고장난 것 같은데. 저기 고장나신 것 같아요. 초롱씨. 응? 갑자기 잠이 와? 원피스 입고. 원피스가.
배고플 거 아니야.
밥 먹었어. 이 차 패션쇼 이따가 하자. 이따가. 이 차 패션쇼 하자고. 지금 일 차 끝났으니까 이 차 하자.
이제 안 할게. 이제 안 할게. 너도 옷 좀 잠깐 벗고 있어, 그래. 아유, 너도 아주 그냥 그 답답할 거다, 옷 입고 있어가지고. <laughs>
그런 거.
가서 해, 쉬해.
쉬하고 와.
응, 응. 아이, 참.